이제 투명 위젯을 만들어 볼게요. 당연히 여기서 여기에 있는 내 블로그로 들어가는 건 당연하고요. 들어오고 난 다음에 여기를 누르면 내 메뉴에서 스킨 변경이 있어요. 그럼 이쪽으로 와주면 이쪽에 꾸미기 설정이 있는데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 있어요. 이때 물론 이거를 뭐 나중에 바꾸는 거지만 먼저 지금 해줘야 될 거는 그게 아니라 위젯을 직접 등록해야 되거든요. 그럼 위젯을 이렇게 누르고 위젯 이름을 여기다가 누르는 거죠. 써야 된다는 소리예요. 저는 위젯이 blank니까 위젯 이렇게 쓰고 blank, 음, 이름은 정하기 나름이니까 blank 원 이렇게 정했어요. 제가 이름을 이렇게 정했다 그랬죠? 그리고서 여기다가 이걸 넣는 거예요. 여기 뭐 높이는 정해지지 않았어요. 그리고 다음, 그러면 여기에 일단 높이는 안 정해졌지만 이게 등록이 된 거예요. 그리고 등록. 그리고 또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여기는 이제 위젯 투가 되겠죠? 위젯 투. 그리고 다음하고 일단 등록해 놓고 위젯 쓰리, 여기가 뭐 등록된지 보려면 지금 만들어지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위젯 포, 그 다음 위젯 파이브. 이렇게 하면은 여백 위젯은 만들어졌어요. 그럼 여기에 위젯이 쭉 여기 뭐 위젯 blank에서 만들어진 게 보이죠? 요거는 좀 이따 이쪽으로 다 옮길 겁니다. 일단 여백 위젯을 만드는 게 성공했습니다.
이렇게 여백 위젯을 만들고 그 다음엔 투명 위젯을 또 만들어줘야 합니다. 지금까지는 여백 위젯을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.